충성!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백일병입니다. 아, 여자친구 말입니까? 같이 다니면 제 여자친구가 연예인? 그리고 저는 뭐 매니저? 여자친구랑 같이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제가 정말 돈이 많은 줄 압니다. 전 사실 부잣집 아들도 아니고 그냥 단지 향기로운 남자일 뿐인데, 여자친구가 군대 간 남자친구를 손꼽아 기다리게 만드는 방법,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어, 비결이라고 하면 글쎄 말입니다. 저는 그렇게 뭐 여자친구한테 잘해주는 편도 아니고 사랑 표현을 많이 하는 스타일도 아닌데, 그렇다고 돈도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잘 모르겠지 말입니다. 저는 그냥 이걸 자주 뿌립니다. 군인 냄새, 담배 냄새, 호래비 냄새, 고기 냄새, 기가 막힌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. 부담스럽지 않게 언제 어디서든 뿌릴 수 있는 섬유향수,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겠지 말입니다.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. 더블유드레스룸 섬유향수입니다. 그 전에는 여자친구도 제가 휴가 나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편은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걸 뿌리고 나서 정말 저를 너무너무 기다리지 말입니다. 그리고 휴가 나가서 저를 만나면 제 옆에 꼭 붙어가지고 떨어지질 않습니다. 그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더블유 드레스룸의 섬유향수는 그 각각의 향기가 하나하나 다 매력있고 정말 개성 있는, 나의 취향에 따라서 그 열아홉 가지 종류의 향기 중에 고를 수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느 날은 제 여자친구가 조금 예민하고 조금 기분이 안 좋은 날이었는데, 데이트를 하다가 제가 화장실에 가서 이걸 뿌렸습니다. 이걸 뿌리고 딱 나오고 나서부터 갑자기 여자친구 기분이 좋아지면서 저한테 되게 애교도 많이 부리고 갑자기 사람이 백팔십 도 확 달라지는 겁니다. 아, 그때 정말 이 사람한테서 나는 냄새가, 향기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블유 드레스룸에서 여러 가지 향기 중에 자기 취향에 맞는 그런 향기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도 저처럼 향기로운 남자가 돼서 여자친구와 결혼에 꼴이 나시기 바랍니다. 충성!